it is singing g i like so a n g i o u chang chang i l i n t a ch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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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창장을 위한 세레머니, 댄스! 오 h e r e we go! Oh, b a b y Come on! 좋아요! 너무 쪄요! 조명, 주세요! 국장 c 사 s 자 d j 음악 주세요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너무나 예뻐 우리 엄마는 향기가 나요 우리 엄마는 너무 포근해 예쁘고 포근한 베개 같아요 새끼손가락 걸어 는속해자랑니엄마 다음부터는 이런 곡 신청하면은, 그 다음부터는 아예 신청곡 박탈권을 내가 방장 권한으로 뺏어버릴 수도 있어.